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 안심하십시오. 우리 국군이 건재합니다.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되풀이하고 되풀이하고 한 그 아나운서가 접니다. 에, 그 후에 저는 이 한 달 예정으로 도쿄에 있는 유엔군 총사령부 방송이라는 게 있었어요. 브이유엔씨 유엔군 총사령부의 방송입니다 하는 거 여러분 들어보신 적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. 젊으신 분들이니까 여러분의 부모님, 여러분의 조부모님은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. 거기에 한 달 예정으로 출장을 갔는데 전쟁이 길어졌죠. 그래서 일본의